네, 여기 벨카 박상엽 대표님.
아, 근데 잠깐만. 진지하게 내가 안 나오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나 매력 있는 캐릭터가 아니야.
아니, 아니, 진짜로.
이런 캐릭터가 매력 있는 캐릭터.
아니, 아니요.
나는 약간 신비. 모르는 게 낫다.
네, 나와야 돼요. 이 부분도 나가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뭐라고요? <laughs>
오늘은 루베르 로스터리에 잠깐 넘어가고 있는데요. 루베르 로스터리로 넘어가는 이유는 뭐 별다른 거는 없고, 그 벨카라는 추출을 라이브로 추출 양상을 볼 수 있는, 이 추출 농도를 실시간으로 볼 수 있는 그 도구가 이제 드디어 킥스타터 후원자들에게 발송이 되고 있는데, 근데 저 벨카 박상엽 대표님을 뵙고 직접 제품을 전달받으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착해서 박상엽 대표님이랑도 뭐 간단하게 이야기 나눠보고, 그리고 제품에 대한 소개, 그리고 기능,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 어떤 식으로 사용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은 따로 나중에 랩실로 돌아가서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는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루베르에서 벨카의 박상엽 대표님이시고, 그리고 지금 저희가 이 루베르에 와서 기다리고 기다리던 벨카 포털 본품을 이제 드디어 받게 되었습니다.
오케이.
반갑습니다. 이거 어떻게 뜯어야 되죠? 진짜 이런, 사실 dripper 만드는 거는 이거 만드는 거에 비하면 일도 아니거든요. dripper는 <laughs> 진짜 간단한 건데 이렇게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건 없고.
이런 전자제품이 특히 그리고 커피 추출 관련된 기기가 또 한국에서 이렇게 나왔다는 거는 정말 자랑스러운 일이고, 그리고 특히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던 기술을 새롭게 이렇게 접목을 시킨 거여서 굉장히 오랫동안 기대를 해왔고, 오랫동안 지켜봐 오던 프로젝트에서 너무 너무 기쁩니다. 오, 와, 너무 잘 나왔는데요, 박스가?
그래요?
네, 너무 잘 나왔는데요? 여기 Made in Korea 써있고 Reveal the Invisible, 이게 포털의, 벨카 포털의 이 슬로건이죠. 그래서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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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폰지로 처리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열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와, 이걸 또 기름종이로, 와, 진짜 어마어마하네요. 그래서 포털 본품이 있고, 또 이거는 나중에 가서 제대로 된 unboxing은 따로 보여드리는 걸로 하고, 일단은 여기서는 이 본품을 잠깐 보고 싶은데 나왔습니다. 드디어 벨카 포털 완성품이에요. 이거를 프로토타입 때부터 봐왔는데 이 완성도가 진짜 상상하셨던 것만큼 나온 것 같아서 너무 너무 좋네요. 포털이라는 거를 어떤 식으로 사용을 하면은 좋을까요? 이거를 딱 처음에 받았을 때 일단은 새로운 도구니까 사람들이 잘 모르잖아요. 새로운 도구여서 궁금해서 샀어요. 궁금해서 사서 이제 딱 왔어요. 그러면은 받았을 때 뭐부터 해야 될까요?
일단은 제일 가장 얘기하고 싶은 거는 처음에 딱 자기 brew log를 내렸을 때, 그러니까 여러 가지 상상하실 거예요. 이걸로 이제 뭐를 해야겠다 이렇게 상상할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런 상상을 가지고 딱 내 처음 brew log를 내려서 봤을 때 그때 그 순간이 가장 중요해요. 그때 막막해.
그때부터 막막하면 어떡해요?
그 순간, 그 순간에 저희가 가이드를 드려요.
네네네.
이게 어떻게 보면 좀 어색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센서를 만든 회사가 뭐 brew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는 게 사실은 어떻게 보면 조금 이상하잖아요. 어떻게 보면, 예.
네네네. 네, 그쵸.
뭐 예를 들어 VST, TDS 뭐 굴절계를 만들었는데 뭐 TDS가 어떻게 되는 것이 어떻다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건 어색하잖아요. 어떻게 보면.
네.
그런데 <clears throat> 저희는 이거를 사용하신 분들이 아직 많지 않았기 때문에 한 개인이 이 너무 새로운 로그를 처음 해석하는 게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까지 이 로그를 사용하셨던 분들이 거의 완벽히 동의하셨던 기본적인 부분을 가이드를 드리니까 그거를 꼭 학습을 하시느냐 아니냐에서 판가름이 난다. 이거를 이렇게 매뉴얼이라고 덮어두시면은 좀 계속 막막하게 갈 수가 있으니까 그 가장 처음에 드리는 짧은 매뉴얼, 이제 가장 일부에 대한 매뉴얼만 확실히 습득을 하시면은 그 다음부터 편하게
네네. 그 매뉴얼은 여기 박스 안에 들어있나요?
온라인으로.
아, 온라인으로요?
예. 그래서 요 QR 제품에 있는 QR로 들어가는 페이지에 계속 업데이트가 될 거예요.
네네. 이 QR로요?
네.
그러니까 이게 진짜 말씀하신 것처럼 처음에는 일단 무조건 사용을 해보고 싶잖아요.
그렇지.
새로운 도구가 왔으니까 무조건 써보고 싶은데, 사실 뭐 VST 굴절기 이런 거는 뭐 요새 굴절기가 되게 많은 게 나오고 있죠.
네.
뭐 많이 나온다고 해봤자 디플루이드가 조금은 그나마 좀 풀린 것 같고, 새로 나온 굴절기 중에서는. 근데 그것도 기능이 좀 여러 가지가 많아요. VST는 사실상 기능이 딱 하나예요. 버튼 Go 누르면은 TDS 수치가 나와요.
그렇지.
근데 디플루이드는 뭐 이것저것 많은데,
네.
이 벨카 포털이라는 제품도 사실은 사람들이 처음에 받았을 때 제공되는 정보가 꽤나 많잖아요. 수치가 EC부터 시작해서 플로우 레이트도 나오고 온도도 나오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왜냐면 제가 설명서를 안 읽어요.
네. <laughs> 저도 그래요.
네, 저희 <laughs> 사실 네, 설명서 잘 안 읽잖아요.
<laughs> 저도 그래. 네.
근데 이것만큼은 개발자님께서 직접 말씀하시는 게 이건 설명서를 읽으면 좋다.
네.
그리고 벨카를 몇 개월간, 수개월간 저 계속 사용을 해온 결과 저조차도 이게 이런 가이드라인이 있었으면은 도움이 됐을 것 같아요. 처음에 이게 뭔지. 근데 약간 저 같은 경우는 맨땅에 헤딩을 해서 이해를 한 것 같고, 근데 실제로 이 EC 그래프를 보면서 이게 이 전도가 도대체 어떤 것을 뜻하는 걸까, 이게 왜 올라가고 내려가고 왜 갑자기 꺾이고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이해를 하면은 포털을 훨씬 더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네. 맞아요. 맞아요.
말씀이라고 이해를 하면 될까요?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처음에는 진짜 이게 해볼 수 있는 게 되게 많아요. 그리고 구입을 해서 집에 도착을 하면은 아, 이것도 테스트 해보고 싶고 이것도 테스트 해보고 싶고 다 해보고 싶으실 텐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 수치들이 뭘 뜻하는지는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거는 TDS가 아닌 거죠?
TDS가 아니죠.
그쵸?
네.
TDS가 아닌 거고, 그러면은 이거는 EC라는 건데, 그러면 EC라는 건 정확하게 뭘 측정을 하는 건가요?
네. EC는 전기 전도도예요.
네네.
그 용액 속에 전기가 통하는 물질이 얼마나 많냐에 따라서 그 전기 전도도가 높아지고 낮아지고 한단 말이에요.
네네.
그 이제 용액 속에 전기가 통하는 물질은 이온이에요.
네네.
EC는 전기 전도도다.
네네.
근데 이게 TDS랑 비슷해요. 다르지만. 달라. 원리도 다르고 숫자도 다르지만 비슷해.
네네.
그래서 <clears throat> 추출 중에 커피가 처음엔 진하고 나중에 옅어질 거 아니에요?
음,
어떤 식으로 될 거 아니에요, 그게?
네네.
그러면 커피 추출될 때 잔을 여러 잔 탁탁탁 받아가지고 TDS를 재면 점들이 찍히겠죠?
네네.
그거를 이어 붙이면 로그 그래프가 되잖아요?
네.
그걸 만약에 TDS로 했다, 굴절계로 했다 하면 나오는 모양하고 EC로 쟀을 때의 모양이 거의 같아요.
네네. 음,
그러니까 우리 다 이 나온 커피의 농도를 재려면 굴절계 써야 되지만 추출될 때 과정은 EC로 하면 되는 거예요.
네네.
모양을 보려고 할 때는.
음,
그런데 TDS 굴절계를 흐르는 커피 가지고 할 수 없으니까 전기전도도를 쓴다.
그렇죠.
끝.
그리고 용액이라고 말씀하신 거는 결국에는 커피가 되는 거고 추출된 커피가 되는 거고 추출된 커피 안에서 실제로 커피 함량이 높으면 높을수록 전기가 흐를 수 있는 전류가 흐를 수 있는 것들이 높아지는 거고 그래서 EC가 높으면은 커피 성분이 실제로 고형물, 녹은 고형물이 더 많다는 거고 그래서 EC라는 거를 사용을 해서 커피가 실시간으로 얼마만큼 추출되고 있는지를 알 수 있다가 벨카의 개념이라고 이해를 하면 되는 거죠.
네. 커피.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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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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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이걸 쓰시는 분들은 TDS에 대한 개념은 있으시지 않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TDS의 변화를 알고 싶으신 거잖아요.
음,
EC를 아실 필요 없잖아요, 사실은.
네네.
근데 만약에 농도가 높을 때 EC가 높아지고 농도가 낮을 때 EC가 낮아지지만 TDS와 EC의 비율이 다르면 쓸 수 없어요, 이걸.
그쵸.
그렇죠?
네.
만약에 TDS가 1일 때 EC가 1이고 TDS가 10일 때 EC가 2면 비율이 다르니까 안 되잖아요.
네네.
비율이 거의 비슷하다는 거예요.
그 거의 비슷하다라는 거를 가지고서 어느 정도로 거의 비슷하다는 걸까요? 그러니까 사실 TDS도 측정할 때마다 수치가 조금씩 달라지잖아요. 온도에 따라서 달라지고. 그 정도의 차이일까요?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이건 조금 어려운 얘기일 수 있지만 이런 영상 보시는 분들께 드리고 싶은 참고적인 내용은
네네.
둘을 구분을 해야 돼요.
음,
얼마나 정밀하냐에 대해서.
네네. 네.
첫째, 모든 커피들에 대해서 EC와 TDS의 비율이 매우 정밀하게 비슷하면
음,
전도도계는 싸고 굴절계는 비싸니까 전도도계 사서 쓰면 되는 거잖아요.
네네.
왜냐면 곱하기 몇만 해주면 되잖아요.
네.
근데 그거는 입증되지 않았어요.
음,
왜냐면 정말 많은 커피에 대해서 목적을 가지고 누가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
네네. 네.
왜냐면 굴절계의 가격도 많이 낮아졌고 정말 그 약간의 가격 차이 때문에 쓸 필요 없는 거고 원리상도 굴절계가 맞으니까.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정말 실제로 모든 커피의 EC TDS 비율이 같냐? 그건 입증되지 않았다. 근데 경험적으로 상당히 비슷하다는 이야기는 많이 있어요.
음, 음, 네네.
저희 실험에서도 그렇고. 미안해요.
근데 사실, 아, 네, 말씀하세요.
근데 굴절계에서 우리가 요구하는 신뢰도는 소수점 둘째 자리에 0.1, 0.2까지 구분되길 원하잖아요.
네네.
근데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음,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다. 그런데 이제 두 번째 얘기할 거는 EC와 TDS는 비슷하지만 우리는 실시간 측정하잖아요.
네.
흐르는 걸 재잖아요.
네네.
흐르는 걸 재기 때문에 생기는 오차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EC, TDS가 달라서의 오차가 아니고 실시간 재니까 생기는 오차가 있단 말이에요.
네네.
그래서 저희는 어쩔 수 없이 소수점 한 채짜리까지만 보여줘요.
음,
그러면 우리가 소수점 한 채짜리까지 보여주는 데 대해서는 거의 특히 브루잉에서는 굉장히 일정하게 잘 맞는 것 같다는 거예요.
네네. 근데 이게, 사실 저는 TDS 측정기 같은 것도 예를 들어서 VST라던가 아니면 다른 것들을 사용을 했을 때 그게 얼마나 실제의 수치와 비슷하냐도 중요하지만 그 기계가 얼마나 반복을 할 수 있냐, 똑같이, 예, 똑같이 재현성이 얼마나 좋냐가 어쩌면 더 중요할 것 같아요.
재현성.
왜냐면은 TDS 측정기들도 다 0점을 새로 맞출 수 있잖아요. 0점을 새로 맞출 수 있는데, 그리고 디플루이드랑 VST랑 뭐 다른 기계를 아타고가 됐건 이거를 세 개를 두고서 쓰면은 다 다른 수치가 나와요. 그러면은 이 세 개 중에 뭐가 맞냐라고 하면은 사실 한도 끝도 없는 토론이 될 텐데, 왜냐하면 일반적인 소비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VST가 최고다, VST가 제일 비싸고 VST가 업계 안에서 제일 많이 쓰여지기 때문에 그게 정확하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사실 VST도 그냥 지들이 수학적인 공식을 넣은 것 뿐이지 사실 굴절계일 뿐이에요.
원래 브릭스계잖아요.
그렇잖아요. 네, 그렇잖아요.
브릭스계. 예.
그렇죠.
지금도 팔아요, 브릭스계로.
네, 맞아요. 그렇죠. 근데 거기에다가 숫자 공식을 도입을 해가지고 걔네가 넣은 시스템이기 때문에 사실 그런 뭐 이게 얼마나 정확하냐 이런 거는 VST고 뭐건 그렇게 큰 의미가 있나라는 생각을 해요.
그렇죠.
어느 정도 안에서는. 그 대신에 내가 매번 잴 때마다 얼마나 균일하게 다시 재현을 할 수 있냐, 그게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TDS에 관한 얘기는 사실 저는 TDS랑 비교를 하려고 사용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 큰 의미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포털은.
제발 그렇게 생각 안 하시면, 예.
예, 그렇죠. 근데 이게 어쩔 수 없어요. 이게 TDS로 생각을 갈 수밖에 없는 게 우리가 일반적인 소비자들로서 알고 있는 농도라는 거의 개념을 이해할 수 있는 거는 TDS밖에 없어요. 이거는 콜드 브루, 게이샤 콜드 브루예요.
그렇지.
<laughs> 네.
아, <laughs> 예쁘네.
옆에 서비스로 조금씩 주는 건데. 네. 그래서 TDS가 얘기가 많이 나올 거고 궁금해 하실 텐데, TDS라는 개념이랑 EC 그리고 포털이랑은 조금 다른 개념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서 많은 테스팅을 하실 때 이거는 그러면은 뭐 농도가 TDS가 몇 퍼센트고 그런 개념으로 이거를 사용하신다기보다는 실시간으로 추출이 어디서 얼만큼 일어나고 어디선 얼만큼 안 일어나고 어떤 변수를 줬을 때 추출이 어디서는 올라가고 어디서 내려가고 그런 구간들, 그리고 그거를 볼 수 있는 도구인 거지, 마지막으로 궁극적으로 컵 안에 커피가 얼마나 녹았는지 보시려면 그거는 VST나 TDS 미터를 사는 게 맞아요.
음, 음, 그렇지. 음, 맞아요.
그래서 이거는 결과값을 잴 거냐 아니면 결과값에 어떻게 도달했냐를 보는 건데, 포털은 결과값이 어떻게 도달했냐를 보여주는 도구가 맞아요.
그렇지. 맞습니다.
그래서 이 결과값까지 도달하는 거를 우리는 지금까지 데이터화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는데 드디어 데이터화할 수 있는 도구가 생긴 거여서 그 과정을 기록하고 그 과정 안에서 어떤 변수를 줬을 때 어떤 변화들이 일어나는지 그런 것들을 확인하고 대조를 하고 비교를 하면서 컵 퀄리티에 대해서 추측을 할 수 있는 도구라고 저는 설명을 하고 싶은데, 그러면 네, 정확하시다고 하십니다.
음, 음, 맞아요. 정확합니다.
그러면 네, 추가적으로 또 간단하게 저는 전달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실까요?
정확합니다. 이 아이디어를 처음 가졌을 때는 이렇게 측정할 수 있다는 것 자체에 꽂혀 있었어요. 그리고 에스프레소에 더 말하자면 이제 상업적인 목적 아니면 바리스타 챔피언십처럼 이렇게 대회 중에 좀 오리지널한 대회라고 느껴질 수도 있는, 그래서 이제 에스프레소 쪽에 먼저 접근했단 말이에요.
네네.
근데 실제로 그 용도에 있어서 되게 오랫동안 걱정이 있었어요. 이걸 측정할 수 있는데 어디다 쓰냐 하는 거에 대해서. 그거를 이 내면의 불안을 오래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말하면 좀 그렇긴 한데 어쨌든 굉장히 자신을 가지고 있다.
음.
내가 자신 있게 누구한테 이런 목적이라면 꼭 써보시라. 그리고 한 단계 더 나가서 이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네네.
뭐냐면 요거는 내가 약속할 수 있겠다 싶은 것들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일단은 매장의 바리스타 분들, 그러니까 브루잉을 꽤 신경 써서 하는 스페셜티 매장의 바리스타 분들이 같은 레시피로 추출하지만 맛이 같지 않잖아요. 근데 이제 어떤 경우에는 그 차이가 작은 경우도 있지만 꽤 큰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네네.
근데 그 큰 차이가 우리는 레시피를 공유하는데도 눈으로 옆에서 보는데도 그 맛의 차이가 안 좁혀지는 경험을 매장 근무하는 바리스타 분들은 많이 하셨을 거예요.
음.
어쩔 수 없는 걸로 여겨졌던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원리, 물이 어떻게 돼서 통과가 어떻게 되고 이런 원리 따질 거 없이 그냥 포털을 놓고 바리스타 분들이 기준을 잡아놓고 거기로 그냥 그래프를 맞추려고 하면 맞춰지더라 라는 사례가 꽤 축적이 됐어요.
음. 네네.
그래서 우리가 레시피로 부르는 것들에 담지 못하는 영역이 있잖아요.
네.
그거를 어떻게 말로 다 하겠어요? 그거를 맞출 수 있다.
음.
그래서 카페에서 브루잉, 사람이 브루잉하는 것에 대해서 레시피를 잘 QC로 맞추려고 하실 때 포털이 결정적인 역할을 할 거라는 거에 대해서 약속드릴 수 있고,
음.
다음으로는 저도 이제 대상이 되는데 제가 커피 업계에 있은 지 오래됐어요. 근데 누구한테 브루잉을 못해, 겁이 나서. 근데 저 같은 엄청 큰 카페 사장님들도 그런 경우 있어요. 맨날 직원들만 내세우고 내가 자신 있게 앞에서 이렇게 못해요.
네네.
그런 분들이 짧은 시간 안에 빠르게 일정 수준에 도달하는데 훈련 목적으로 굉장히 유용하다는 것도 약속할 수 있고,
음. 음.
또 일반 카페들 매장에서 레시피가 에스프레소 세팅 잡으실 때, 기본적인, 그러니까 내가 맛을 느꼈는데 개인이 확신을 하기 쉽지 않잖아요.
네네.
지금 안정적으로 재현성 있게 나오는데 나도 맛도 그렇게 느낀 건지, 아니면 나는 맛에 문제가 있다고 지금 맛이 계속 틀어져 있다고 생각하는데 자신 있게 얘기해야 되는지, 그럴 때 이 샷의 퀄리티에 대해서 TDS 찍고 결정할 수 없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사실 눈에 안 보이는 것도 많단 말이에요. 비슷한 시간에 비슷한 양이 그냥 적당히 나오게 보이는데 나는 맛의 차이를 느껴. 그래서 세팅 바꾸고 싶어. 근데 나 이번 달부터 투입된 사람이야.
네네.
내 전번 근무자는 우리 매장 최고참이에요. 건들기가, 네, 그렇죠.
무섭죠.
근데 그렇게 두면 내 실력은 안 는단 말이에요. 그냥 매장에 계속 팔로우가 되는 거잖아요.
네네.
그럴 때 어떤 샷의, 이 에스프레소 샷의 안정성이나 재현성에 대해서 기준이 되는 것도 분명히 약속할 수 있다. 연구 목적으로 쓰시는 거는 가능은 하겠지만 그렇게 보지 않으시면 좋겠다. 그런 겁니다.
그 앞서 말해주셨던 이 두 가지 요소들은 진짜 공감이 가는 거예요. 진짜 실제로 이게 레시피를 똑같이 하고 레시피를 똑같이 해서 뭐 TDS가 비슷하게 나온다 하더라도 그 TDS에 어떻게 도달했는지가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추출이 어느 구간에서 조금 튀었다거나 뭐 초반에서 추출이 높았다가 후반으로는 추출이 좀 덜 돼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갑자기 똑같은 TDS인데 추출 후반에서 대부분의 추출이 일어났다, 아니면은 더 많은 추출이 일어났다, 원래 있는 것보다. 그런 경우에는 커피 맛이 떫고 이상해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 관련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잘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해서 벨카 신제품 이 완성품을 이렇게 지금 전달을 제가 잘 받았고요. 그리고 벨카 박상엽 대표님께서 생각하시는 이거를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도 사용을 할 수 있다, 그것들까지 잘 알아봤고, 이제 나머지는 이제 다시 랩실로 돌아가서 추출을 하면서 같이 뭐 에스프레소도 쓸 수 있는데, 저는 에스프레소는 뭐 정말 조금만 보여드릴 것 같아요. 만약에 보여드린다고 하면. 그래서 일단은 브루잉을 중점으로 맞춰서 어떤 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 저는 어떻게 사용을 해왔는지를 조금 보여드리는 시간은 랩실에서 가지는 걸로 하고, 그러면은 상엽 대표님, 네, 축하드리고 네, 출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